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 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주 여러분들과 나눌 큐티 본문은 지난주 화요일 큐티 본문입니다. 시월 삼일이죠. 시월 삼일 큐티 본문이 잠언서 이 장 말씀이었습니다. 잠언서 이 장 전체였는데 저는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삼 절에서 육 절 사이에 있습니다. 잠언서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적혀 있죠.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고 그렇게 시편 저자는, 아, 잠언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 감추인 보배와 같이 명철을 지혜를 찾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다시 말하면은 그냥 대강 찾아서는 안 되고 어, 열정적으로 전심으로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비슷한 아, 표현을 하셨습니다. 아, 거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아, 샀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 그렇죠? 이 명철이라는 것, 이 지혜라는 것. 왜 그렇게도 소중하냐면은 우리가 오 절 말씀에서 본 바와 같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이 명철을 얻게 되면, 지혜를 얻게 되면은 어떤 역사가 있게 되냐면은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알게 된다. 가장 소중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명철을, 지혜를 열심으로, 열정을 다하여 찾아야 된다고 잠언 저자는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면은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돈이 있어도 즐거워지죠. 사람들의 칭찬을 들어도 즐거워지고, 뭐 자식들이 뭐 성적을 잘 받아오면 즐거워지고. 그런데 여러분들의 영혼을 가장 행복하고 즐겁고 만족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 지혜와 명철을 그렇게도 열심히 추구해야 되냐면 지혜와 명철을 아, 얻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관계입니다. 관계예요. 하나님은 계속 노력하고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끌고 계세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 에너지와 정신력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그 관계가 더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지혜와 명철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 찾는 것을 돈 찾는 것보다, 뭐, 뭐, 명예, 성공 찾는 것보다 하나님을 찾는 것을 더 열정적으로 찾게 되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하루하루 하루 하나님을 얻게 되면은 그 무엇보다도 더 놀라운 기쁨과 행복과 만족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다가오는 이번 한 주도 딴 것보다 지혜와 명철, 그리고 하나님 알기 원하는, 예수를 더 알기 원하는 그것을, 예수를 아는 지식을 전심으로 전심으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 놀라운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복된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들 계세요.